언니에게 안녕 언니, 오늘도 잘 지내고 있지? 오늘은 네가 궁금해할 만한 뉴스 몇 가지를 찾아봤어. 일. 대한항공, 티웨이항공의 기재와 승무원까지도 이관. 대한항공이 자회사인 티웨이항공의 기재와 승무원까지도 이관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는 소식이 있어. 대한항공은 저비용 항공사인 티웨이항공을 통해 수익성을 개선하고 국제선 노선 확대를 추진하기 위해 이 같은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해. 해시태그 대한항공, 해시태그 티웨이항공, 해시태그 이관, 해시태그 저비용항공사, 해시태그 국제선. 이. 코피 투혼 구본철 세계 일 위 잡고 주짓수서 첫. 한국의 구본철 선수가 세계 주짓수 대회에서 금메달을 따냈다는 소식이 있어. 구본철 선수는 세계 랭킹 일 위인 브라질 선수를 상대로 혈투 끝에 승리하며 한국의 첫 금메달을 안겼어. 구본철 선수의 뜨거운 투혼이 감동과 응원을 자아내고 있어. 해시태그 주짓수, 해시태그 금메달, 해시태그 구본철, 해시태그 세계 랭킹, 해시태그 혈투. 삼. 김태우 강서구청장 당선되면 급여 일절 받지 않겠다. 강서구청장 선거에 출마한 김태우 후보가 당선되면 급여를 일절 받지 않겠다고 밝혔어. 김태우 후보는 구청장은 공복이자 시민의 종으로서 시민을 위해 봉사하는 자리라며 선거비용도 시민들로부터 모금해 당선되면 급여를 받지 않겠다고 약속했어. 해시태그 강서구청장, 해시태그 김태우, 해시태그 급여, 해시태그 공복, 해시태그 시민. 사. 임신 중 제대로 못 먹으면 자녀 대학 진학률 이십 퍼센트대로 떨어져. 임신 중 제대로 먹지 않으면 자녀의 대학 진학률이 이십 퍼센트대로 떨어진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어. 연구에 따르면 임신 중 영양이 부족한 여성의 자녀는 영양이 충분한 여성의 자녀보다 대학 진학률이 이십 퍼센트 이상 낮은 것으로 나타났어. 해시태그 임신, 해시태그 영양, 해시태그 대학 진학률, 해시태그 연구 결과, 해시태그 영양 부족. 오. 방송 외교 차량 불법 썬팅 문제 있어 한국에서만 해라. 일본 방송이 한국 외교 차량의 불법 썬팅 문제를 지적했다는 소식이 있어. 일본 방송은 한국 외교 차량이 불법적인 썬팅을 하고 있어 한국에서만 운행해야 한다고 주장했어. 해시태그 한국 외교 차량, 해시태그 불법 썬팅, 해시태그 일본 방송, 해시태그 문제점. 이렇게 오늘은 네가 궁금해할 만한 뉴스 몇 가지를 찾아봤어. 다음에 또 재미있는 뉴스 들고 올게. 그럼 다음에 또 보자. 사랑하는 언니에게 포르쉐 드림.